루카 돈치치의 공백 속에 힘겹게나마 오 할 승률을 사수하며 아직까진 작년의 영광을 재현하지 못하고 있는 댈러스가 여전히 돈치치가 없는 가운데 애틀랜타 원정을 떠났습니다. 동부 특혜 속에 칠 승 십 패에도 칠 위를 기록 중인 애틀랜타는 트레이 영 중심으로 팀을 개편한 뒤 승률이 애매하긴 하나 back-to-back 일정 중인 댈러스에겐 부담스러운 상대였는데요. 돈치치와 탐슨이 모두 없기에 에이스 역할을 맡은 건 어빙이었으나 어제 연장 패배 여파인지 그의 컨디션은 좋지 않아 보였고, 그나마 최근 큰 도움을 주고 있는 나지 마샬의 득점은 꾸준했으나 홈팀의 상대 페인트 존을 노리는 공격 전술이 연이어 적중하면서 일단 코트 분위기를 먼저 가져간 쪽은 애틀랜타였습니다. 댈러스 입장에서 카이리 어빙의 야투 난조는 예상하기 힘들었고,
Uh,
And another Dallas turnover.
Dyson Daniels.
Oh, behind the back bogey.
Oh!
특히 카이리 어빙의 매우 어정쩡한 패스 턴오버는 보그다노비치의 비하인드 드리블에 이은 속공으로 마무리되었죠. 그렇게 홈팀은 어느새 십 점 차 이상으로 앞서가는데요. 그런데 댈러스는 이제 한 선수에게만 의존하는 팀이 아니었으니 최근 팬들의 희망으로 떠오른 마샬의 floater는 여전했고, 일 쿼터 마지막 포제션에서 죽은 볼까지 처리해준 나지 마샬은 지금까지만 보면 원정팀의 주득점원이나 마찬가지였죠. 이러다 보니 애틀랜타의 화끈한 공격력이 유지되었음에도 스펜서 딘위디와 제이든 하디까지 가담한 댈러스의 득점력은 카이리 어빙의 심각한 존재감 부족을 잊게 할 만했습니다. 그러자 패스에 주력하던 트레이 영의 and one 플레이가 나오는 등 홈팀 애틀랜타는 어떻게든 주도권을 사수하려 했으나 돈치치의 부재로 최근 기회를 많이 받고 있는 제이든 하디는 저효율과 별개로 전반전에만 무려 십오 점을 쓸어 담습니다.
Side to Kyrie. Kyrie in the triple threat against Trae. A jab step and a launch. Yes, sir.
그리고 동료들에게 버스타던 카이리 어빙도 잽 스텝을 통해 트레이 영의 수비를 간단하게 무력화시키는 등 조금이나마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나 했는데요. 이후에도 깔끔한 속공 전개를 시전한 댈러스는 육 점 차로 앞서갔고 이때까지만 해도 원정팀이 분위기를 장악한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전반전 마무리가 좋았던 쪽은 오히려 홈팀이었으니 공간이 거의 없었음에도 기어이 패스를 연결한 트레이 영은 계속된 어시 적립으로 리그 어시스트 일 위의 위엄을 과시했고, 이 쿼터에 잘해주던 제이든 하디의 슛감이 다소 식은 가운데 카이리 어빙마저 여전히 기복에서 벗어나지 못하자 트레이 영의 야투 감각이 되살아난 홈팀은 스코어를 뒤집습니다. 애틀랜타가 재역전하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 없었고 전반만 보면 트레이 영의 활약이 어빙보다 좋아 보였죠. 그렇게 이 쿼터는 애틀랜타의 육 점 우위로 종료됩니다. 한때 뺏긴 리드를 되찾은 홈팀에겐 최상의 쿼터 마무리였으나 허무하게 역전당한 원정팀에겐 황당한 전반 마감이었는데요. 전반에 이어 삼 쿼터 또한 상당한 화력전 양상으로 흘러갑니다. 다만 데릭 라이블리의 갑작스런 부상 이탈은 약간의 변수였고, 한번 리드를 가져온 애틀랜타의 분위기는 여전히 뜨거워 보였죠. 그러나 수비가 문제였던 건 사실 애틀랜타도 마찬가지였으니 전반부터 심상찮던 제이든 하디의 득점력은 계속 꾸준했고
Continuing to build on a season best performance. Risacher, no. twenty for Hardy, including the last five. Gafford the rebound, the quick outlet after the stop, and up ahead to
제이든 하디와 나지 마샬의 연이은 득점 지원은 카이리 어빙의 상대적 밋밋함을 메워주기 충분했습니다. 이후에도 수비를 잊은 두 팀의 득점 대결은 계속 이어졌고 아직도 댈러스에게 아쉬운 건 카이리 어빙의 퍼포먼스가 팀이 기대하던 일 옵션의 모습이 전혀 아닌 점이었으나 사실 트레이 영도 충분히 넣어줄 만한 floater를 놓치는 등 풍부한 어시스트에 비해 득점 기록이 부족한 건 사실이었고 데니얼 게포드의 시원한 블록으로 흐름 전환의 계기를 만든 댈러스는 어제 역적이었던 스펜서 딘위디가 속공 삼 점을 성공시키더니
games with the Legends this year. And Dinwiddie, stop and pop three is good. The rebound. This is a three-point game, and Dinwiddie, he is feeling it right now.
Yes.
Get giddy for Din.
무려 삼 연속 삼 점을 폭발시키며 드디어 스코어 타이를 만듭니다. 이 정도면 어제의 부진을 만회하고도 남네요. 반면 패닉에 빠진 애틀랜타가 계속된 세컨 기회를 날리는 사이 줄곧 따라가는 입장이던 댈러스는 마침내 역전에 성공합니다. 그러자 애틀랜타에서 나선 선수는 보그단 보그다노비치였고 완전히 말릴 뻔한 홈팀은 간신히 위기에서 탈출했으나 대혈투 양상 속에서도 일단 원정팀은 리드를 사수합니다. 어빙의 심각한 부진을 감안하면 괜찮은 쿼터 마무리였네요. 이후에도 댈러스의 공격을 이끈 건 어빙을 제외한 다른 선수들이었고 덕분에 원정팀은 일 옵션의 난조에도 접전을 이어나갑니다. 물론 홈팀 애틀랜타의 공격력도 만만치 않았기에 파이널 쿼터는 리드를 주고받는 흐름으로 이어졌는데요. 때문에 어빙의 부활 없인 댈러스의 승리를 장담할 수 없었습니다. 이제는 정말 팀이 원하는 퍼포먼스를 해야 하는 카이리 어빙은 완벽한 속공 패스를 뿌리며 나지 마샬의 득점을 만들더니
Over Kobe Bufkin. Kyrie! A Kai special!
핸들을 들었다 놓던 그의 삼 점까지 나오면서 상대 타임을 유도합니다. 어빙의 hot hand가 시작되는 건 애틀랜타가 우려할 일인데요. 타임 이후에도 슛감을 유지한 어빙의 미드레인지 점퍼가 나오자 트레이 영도 곧바로 풀업 삼 점으로 맞대응에 나서봤으나 이때 나온 보그단 보그다노비치의 off-arm 반칙 턴오버는 대등하게 싸우던 애틀랜타 선수들에게 찬물을 뿌려버렸고
Possession. A Kai three. Okay! Up five. Kai looking for another three. Give him another three.
Yes.
Kai hits the bullseye again.
이 틈에 터진 카이리 어빙의 back-to-back 삼 점이 관중들을 침묵에 빠뜨립니다. 삼 쿼터까지만 해도 전혀 이름값을 해주지 못했으나 클러치 타임이 다가오니 결국 에이스 본능을 보여주네요. 여기서 밀리면 안 되는 홈팀은 제일런 존슨의 득점으로 따라갔으나
Arena. Kleber screens. Kyrie shoots.
Again. He is H O T T O G O.
그야말로 클러치를 지배 중이던 어빙신의 hot hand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삼 쿼터까지 최악의 야투 난조에 허덕이던 선수가 맞나 싶네요. 이 무렵 홈팀 애틀랜타의 공격력이 딱히 나쁜 건 아니었으나 에이스가 터지자 다른 선수들에게도 자연스럽게 찬스가 생겼고 댈러스는 오늘 경기 처음으로 십 점의 리드폭을 잡습니다. 결국 애틀랜타는 코트를 장악하던 어빙에게 더블팀을 가동했죠. 남은 시간상 아직 홈팀에게도 충분한 기회는 있었는데요. 사실 종료 삼 분을 남기고 육 점 차는 엔비에이에선 아무것도 아니죠. 하지만 댈러스가 어빙 투 클레버의 컷인 덩크를 손쉽게 만든 반면 애틀랜타의 단조로운 외곽 일변도 공격은 점점 한계를 드러냈고 시즌 최고의 활약을 펼치던 스펜서 딘위디도 어려운 득점을 올립니다. 반면 승부처에서 어빙에 비해 전혀 존재감이 없던 트레이 영은
Ball. Go. A quick outlet to Young. Down to a minute to play. Blocked by P J, a chase down.
워싱턴에게 레이업이 블록당하는 굴욕마저 당해버립니다. 아무리 어시스트가 많다 해도 이런 모습은 에이스답지 못하네요. 멘탈 붕괴된 홈팀의 수비를 카이리 어빙이 완전히 찢어버리며 두 팀의 뜨거운 화력전의 결말은 댈러스의 승리였습니다. 삼 쿼터까지 십육 점을 기록하던 어빙은 파이널 쿼터에만 십육 점을 올렸고 더 이상의 별다른 변수 없이 경기는 마무리됩니다. 물론 오늘 경기는 카이리 어빙의 원맨쇼가 아니었는데요. 스펜서 딘위디와 제이든 하디, 나지 마샬 등 role player들의 득점과 피제이 워싱턴과 데니얼 게포드의 고비 때마다 나온 수비 존재감은 카이리 어빙의 부진에도 댈러스가 접전을 이어가게 해주었고 거기에 응답이라도 하듯 어빙의 클러치 접수는 환상적이었습니다. 이래서 슈퍼스타는 경기 내내 부진해도 알 수 없나 봅니다.